소형 에스유브이를 뛰어넘는 자유로움과 대대적인 상품성 향상으로 시장을 선도할 새로운 티볼리 에어의 판매를 시작하고 국내 최초로 TV 방송을 통한 공식 출시 행사를 진행한다고 쌍용차가 육 일 밝혔다. 쌍용차는 이날 전국의 전시장에서 이천이십일 티볼리 에어의 판매를 시작하고 오는 칠 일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 국내 최초로 CJ오쇼핑 채널 방송을 통해 신차 발표회를 진행한다. 온라인 커머스 포털과 활발한 협업을 진행해온 쌍용차가 국내 최초 TV 신차 발표회를 통해 언택트 시대에 또 한 발 앞서 나간다고 상 가수 브라이언의 사회로 신차의 내외관 디자인과 특장점을 안방에서 생생하게 접할 수 있게 될 이번 TV 신차 발표회는 양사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도 라이브 시청할 수 있다. 전용 마이크로 사이트에서 다양한 정보 확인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다. 이천이십일 티볼리 에어는 최고 출력 백육십삼 피에스, 최대 토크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 미터를 발휘하는 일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과 신뢰성 높은 AISIN 육 단 변속기가 선사하는 주행의 즐거움, 디지털 인터페이스와 향상된 주행 안전기술로 업그레이드됐다. 티볼리와 공유하는 전면 디자인은 LED 안개등을 감싼 일체형 범퍼와 캐릭터 라인의 후드가 스포티하고 강렬한 인상을, full LED 헤드램프는 안개등과 고급스러운 조화를 이룬다. 경쟁 모델은 물론 중형 에스유브이보다 우월한 칠백이십 리터 마이매직 스페이스는 이 열 폴딩 시 길이 천팔백칠십구 밀리미터, 용량 천사백사십 리터로 성인 남성도 편안히 차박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된다. 다양한 인테리어 아이템을 통해 차박은 물론 나만의 독서 및 작업 공간으로 무한한 변신이 가능하다. 국내 최고 수준의 connected car 서비스 인포콘은 또 다른 만족감을 선사한다. 칠 점 팔 디지털 클러스터와 사십 점 에이브이엔 스크린을 포함하는 블레이즈 콕핏을 통해 인포콘과 애플 카플레이를 포함한 다양한 콘텐츠를 고해상도 그래픽으로 즐길 수 있다. 중앙차선 유지보조, 후측방에서 다가오는 물체와 충돌 위험이 있을 경우 긴급 제동하는 후측방 접근 충돌 방지 보조 알씨티에이아이, 청각 경고를 통해 하차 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탑승객 하차 보조 이에이에프를 포함한 열세 가지의 능동형 안전기술 Active Safety Dip Control, 이 향상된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티볼리 에어의 판매 가격은 trim에 따라 에이원 천팔백구십팔만 원, 에이쓰리 이천백구십육만 원, 모두 개설세 인하 기준이다. 신차 관련 정보와 출시 이벤트 참여는 마이크로사이트 외에 공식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나 홈페이지를 방문.